흔들리지 않는
흔들리지 않는
우리의 피할 곳,
우리의 피할 곳 주님께 기대니 평안의 노래 가득하네. 끝까지 사랑한 하나님의 의지 그 언약 누릴 때 생명의 노래 흘러가네.
흔들리지 않는
흔들리지 않는
우리의 피할 곳,
우리의 피할 곳 주님께 기대니 평안의 노래 가득하네. 끝까지 사랑한
하나님의 의지,
하나님의 의지 그 언약 누릴 때 생명의 노래 흘러가네. 마르지 않는 영원한 사랑 우릴 맞이하시니 주를 기뻐 기뻐 노래하라. 광활한 산과 높은 골짜기 영원히 주를 노래하며 푸른 숲의 나무들과 우리 함께 주 향해 평안의 찬송을 부르네. 온 땅을 적시는 비가 새로운 생명의 꽃 피우듯 주의 말씀 목마름을 채우니 주 향해 생명의 노래 드리네.
다시 한번 흔들리지 않는
흔들리지 않는
우리의 피할 곳,
우리의 피할 곳 주님께 기대니 평안의 노래 가득하네. 끝까지 사랑한
하나님의 의지,
하나님의 의지 그 언약 누릴 때 생명의 노래 흘러가네. 마르지 않는 영원한 사랑 맞이하시니 주를 기뻐 기뻐 노래하라. 광활한 산과 높은 골짜기 영원히 주를 노래하며 푸른 숲의 나무들과 우리 함께 주 향해 평안의 찬송을 부르네. 온 땅을 적시는 비가 새로운 생명의 꽃 피우는 주의 말씀 목마름을 채우니 주 향해 생명의 노래드리네.
광활한 산과
광활한 산과 높은 골짜기 영원히 주를 노래하며 푸른 숲의 나무들과 우리 함께 주 향해 평안의 찬송을 부르네. 온 땅을 적시는 비가 새로운 생명의 꽃 피우듯 주의 말씀 목마름을 채우니 주 향해 생명의 노래드리네.
아멘. 생명의 근원 되신 주님의 이름을 찬송합니다. 우리의 목마름을 채우시는 주님의 이름을 찬송합니다. 마르지 않는
마르지 않는 영원한 사랑 우릴 맞이하시니 주를 기뻐 기뻐 노래하라.
광활한.
어, 일단 저는 처음에 그 선교에 갈지 말지를 엄청 많이 고민을 했는데요. 그 이유가 그 제 마음속에 일본에 가려는 마음이 어, 놀려고 가는 건지 아니면은 복음을 위해서 가는 건지 엄청 고민이 됐는데, 일단 결국에는 좀 그래도 거기 가서 복음을 열심히 전하면 이제 되니까 거기 선교에 가기로 마음을 잡았습니다. 매주 토요일마다 갖는 모임에서 이제 저희는 worship을 연습하기로 했는데, 그, 어, 작년에 그 worship을 했다는 생각 때문에 이제 연습을 제대로 안 하고 막 일주일 코앞으로 다가왔을 때 이제 밤을 꼬박 새가지고 연습을 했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그 너무 그 마음속에 죄책감이나 이런 것 때문에 좀 있었는데, 이제 당일 가는 날에 그 연습한 걸 가지고 이제 출발을 했고요.
어, 저희가 숙소에 가서 엄청 자잘한 일로 막 하루에 몇 번씩이나 싸웠는데 그, 그걸로 인해서 사이가 이제 좀 많이 이렇게 싸워서 나빠지기도 하고 그랬는데, 어, 그 안에서 함께 생활하다 보니까 그 안에서 유대감이라고 할까나 그런 것들도 형성이 되었고, 또 사우나에 가가지고 이제 찜질을 하고 나왔는데 가영 이모가 또 전도를 하자고 했는데 제가 너무 마음속에 창피한 거예요. 그 사우나에 가가지고 거기 가서 전도를 한다니까. 그래서 막 핑계대면서 막 안 하려고 했는데 이제 유정이가 제 손을 잡고 이제 하자고 해서 전도 사영리를 하고 이제 했는데 그 마음속에서 너무 <laughs> 너무 죄송하더라고요. 어, 너무 창피했는데 선교 가가지고 너무 창피했는데도 막 계속 이모가 하자고 하니까 <laughs> 핑계댔는데 예수님한테 너무 죄송하고 그래가지고 <laughs> 왜 선교 갔는데 전도할 생각을 해야지 사우나 할 생각만 해가지고. <laughs> 그리고 이제 저희가 온천하고 그 다음날에 이제 그 사막에서 나왔는데 그때 사막에서 저희가 나오자마자 거기 사막에 비가 왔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그거 하고 나서 이제 폭풍이 차에 왔는데 저랑 예나가 제 손을 잡고 다 같이 기도를 했어요. 그때 이제 기도를 하고 나니까 이제 비가 점점 이렇게 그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생각을 한 게 하나님이 정말 나와 함께 계시고 제 기도를 들으신다고 생각을 했고, 또 그 차 안에서 유정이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겠다고 한 고백이 정말 놀라웠습니다. 저는 이번 선교를 통해서 어, 그 영 점 일 퍼센트도 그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곳에서 하나님을 전도한다는 것이 참으로 힘든 것을 알지만 그래도 다음번에도 선교를 가서 그 아무도 예배하지 않는 그곳에서 하나님을 전하고 또 복음을 위하여 힘쓰고 그런 것, 그런 것을 또 다음번에도 가고 이번 선교를 통해서 어, 저의 믿음과 그리고 제 안에 있는 예수님을 전해야겠다는 갈망 그리고 믿음의 확신을 기르는 계기가 됐습니다. 다음번 선교에도 우리 성도들이 다 참여하여서 예수님을 위해서 예수님을 전하고 갈망을 하고 예수님에 대해서 많이 복음을 전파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우리 가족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손주 둘이를 데리고 선교로 간다고 신청을 했는데 일본의 무역전쟁과 또 우리나라에서는 일본에 가지도 말고 물건도 사지도 말고 불매운동이 한참인데 애들 데리고 일본을 갈 거냐고 식구들도 그렇고 아는 지인들도 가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엄청 마음의 갈등을 했는데 애손녀 유정이가 아빠 엄마도 가지 말라고 하고 해서 안 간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께 유정이 못 간다고 취소해달라고 전화를 드렸어요. 근데 그 주에 다니엘을 읽는 중에 다니엘 삼 장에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어서 백성들에게 그 신상에 절하지 않는 자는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지운다고 명령했지만 하나님의 종 사드락, 메삭, 아베드, 아베드느고야 세 사람은 느부갓네살 왕의 명령을 어겨서 세 사람을 끌고 가서 풀무불에 넣으려던 사람들은 불에 타 죽고 풀무불에 넣, 넣었던 세 사람은 뜨거운 불 속에서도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고 인도하신 하나님만 의지하고 애들을 가기로, 애들을 데리고 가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런데 또 이틀 앞두고 하영이와 유정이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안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목사님께는 전화를 못하겠어서 준섭이 청년한테 전화해서 유정이가 못 간다고 또 취소해달라고 했어요. 근데 그 다음날 선교 교육에 가서 가영 성도한테 유정이는 못 간다고 했더니
그날 바로 유정이한테 전화해서 오늘 빨리 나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정이가 저도 가고는 싶었는지 바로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같은 팀이 되어서 가게 됐습니다. 근데 일본에 가서 가영성도에 전도하면서 기도하는 모습과 최성철 선교사님의 풀무불에 대해서 말씀을 듣고 은혜도 받고 놀라기도 했나 봐요. 집에 와서 그날 저녁에 할아버지, 삼촌, 엄마에게 울면서 우리 가족은 영원히 꺼지지 않는 풀무불에 들어가게 생겼다고 교회에 나가야 한다고 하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랐습니다. 그런 어린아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이 기대가 됩니다. 계속해서 가족에게 얘기, 얘기하고 있고 밥 먹을 때나 저녁에 잠자기 전에 기도한다고 합니다. 그 어린아이의 가는 과정은 힘들었지만 그곳에 가서 은혜 받고 또 그 복음을 전하는 그 모습이 정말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하여 기도 모임에 몇몇 분의 저, 저희 권사님들과 기도 모임을 가는데 정창용 선교사님과 최성철 선교사님, 권주현 사모님을 위해 기도했는데 얼굴도 알지 못하고 그냥 선교사님과 가정을 위해 기도했지만 이제는 히카리교회와 선교사님 가족의 또 성도님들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사모님의 말씀이 일본에 계신 선교사님들과 교포들이 너무 많이 힘들게 살아가고 있다는 얘기를 듣고 마음이 많이 아팠습니다. 빨리 일본과의, 일본과의 관계가 좋아져서 좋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생각을 하고 저희들이 믿는 저희들이 더욱더 기도를 열심히 해야겠다는 결심을 했습니다. 열여섯 명의 선교팀원들이 아무 사고 없이 잘 다녀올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